여보, 바빠?
아니, 바쁜 건 아닌데 퇴근 시간 전까지 끝낼 일이 좀 있어서. 왜? 무슨 일인데?
아니, 다른 게 아니라 다음 달에 우리 엄마 생신이잖아. 이번에는 뭘 준비해야 하나 싶어서.
글쎄, 용돈으로 드리기엔 너무 성의 없어 보이려나? 어머님이 뭘 좋아하시는지 잘 모르겠네. 무난한 건 가방이나 지갑이 괜찮을 텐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그럼 우리 누나랑 같이 돈을 합쳐서 하던가. 애매한 거 두 개 하는 것보다 괜찮은 거 하나 해드리는 게 낫겠지.
형님? 형님이 여유가 있으려나 모르겠네. 작년에 이혼하시고 혼자 애 키우면서 사는데 혼자 벌면 먹고 사는 것도 힘든 상황 아니야?
글쎄, 나도 누나랑은 이야기 잘 안 하니까. 당신이 이따 연락해서 한번 물어보던가.
내가? 알겠어. 이따 퇴근하고 한번 물어볼게. 저희 남편에게는 한 살 터울 누나가 있습니다. 세 살 먹은 아들을 혼자 키우면서 살고 있는데 다른 것도 아니고 남자 문제 때문에 남편한테 이혼당했다고 들었어요. 그때도 참 한심하다는 생각이었는데 이혼하고 나서 혼자 일하며 애까지 키우는 모습이 조금 안 되고 짠해 보이더라고요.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건 딱히 없고 종종 아이 간식이나 장난감 같은 선물을 보내주면서 나쁘지 않게 지내왔었습니다. 형님, 혹시 지금 바쁘세요?
아, 올케 오랜만이야? 나는 지금 퇴근 준비하고 있지. 우리 애 어린이집 데리러 갈 시간이라서.
그러시구나. 다음 달에 어머님 생신 있는 거 아시죠? 어떻게 하실 생각인지 물어봐도 될까요?
글쎄, 내 사정 알잖아. 그냥 밥이나 한번 사주고 넘어갈까 싶어.
혹시 저희가 어머님 지갑 바꿔드릴까 하는데 형님도 어느 정도 보태실 생각 있나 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지갑? 우리 엄마 지갑 있는데.
지금 쓰시는 거 십 년도 넘었다면서요? 이번에 한번 좋은 걸로 바꿔드릴까 하고요. 백만 원 정도면 괜찮은 거 살 수 있는데 저희가 칠십하고 형님이 삼십만 보태시는 건 어떠세요?
나한테 왜 이래? 나는 출가외인이잖아. 그냥 내가 알아서 밥이나 한번 사드리고 넘어갈 테니까 지갑이건 명품이건 선물을 하고 싶으면 올케네가 알아서 해.
그럼 한 푼도 못 보태신다는 거예요?
내 형편 뻔히 알면서 어떻게 그런 말을 해? 작년에 이혼하고 혼자 벌어서 애랑 겨우 먹고 사는데 애도 없이 맞벌이하는 올케네랑 내가 사정이 같아?
그건 그런데 저희는 매달 시부모님 용돈도 챙겨드리잖아요.
아, 됐어. 우리 엄마 생일은 내가 알아서 챙길 테니까 올케는 올케가 알아서 해.
네, 그렇게 할게요. 아무리 저희가 맞벌이를 한다고 해도 시부모님 용돈까지 전부 책임지고 있는데 그렇게까지 여유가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시누가 이혼하고 난 뒤로 하도 징징대는 바람에 시어머니께서 조카도 봐주시고 여러모로 고생하고 계세요. 어떻게 보면 그 집안일이고 제가 상관할 바는 아니지만 본인이 도움받을 건 다 받으면서 정작 해드려야 할 때는 출가외인이라며 피해가더라고요. 사정이 좋지 않은 건 알겠는데 정작 저러면서도 본인 쓸 돈은 다 쓰고 다닌다는 겁니다. 조금 욱하는 마음도 들었는데 남편이 그냥 신경 쓰지 말자고 해서 저도 그냥 넘어갔어요.
저기 올케, 내가 뭐 부탁 좀 하나 해도 될까?
부탁이요? 무슨 일 있으세요?
사실은 내가 요즘 새로 만나는 남자가 생겼거든.
아, 형님 벌써 재혼하시게요?
벌써라니? 그게 무슨 섭섭한 소리야. 이혼한 지 일 년도 넘었는데.
그렇죠. 일 년이 넘긴 했네요.
그런데 사실 그 남자가 완전 한국 사람은 아니거든. 동남아 쪽 사람인데 나랑 결혼해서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살고 싶어해. 그쪽 부모가 사업을 크게 하고 있는데 같이 가서 하면 된다면서.
그래요? 아는 사람도 하나 없을 텐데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요?
위험하긴 뭐가 위험해? 요즘 그쪽 동네가 얼마나 무섭게 발전하는데 오히려 한국에서 사업하는 것보다 낫다고 하더라고.
저야 그쪽 분야에 대해서는 잘 몰라서 형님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렇겠죠 뭐. 아직 나이도 젊으신데 좋은 사람 만나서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네요.
그렇지? 나도 더 우물쭈물 하고 있다가 나이만 먹으면 큰일 나겠다 싶어 차라리 빨리 결혼해서 새 출발 한번 해보려고. 근데 아주 사소한 문제가 하나 있어서.
문제라뇨?
그 남자랑 그 남자 부모가 내 아들은 인정 못하겠다는 분위기야. 결혼하는 건 상관없는데 아들이랑 같이 살긴 힘들 것 같대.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이제 세 살밖에 안 됐는데. 아무리 재혼이라고 해도 형님이 외국 나가서 살겠다고 하면 당연히 아들까지 같이 데려가서 살아야죠.
그건 그렇긴 한데 원래 결혼해도 초반에 신혼기간이라는 게 있잖아. 그 남자도 나랑 신혼생활을 즐기고 싶은 것 같아. 그런데 전 남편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같이 있으면 조금 불편하고 싫을 수도 있지.
그래도 다른 것도 아니고 아들 문제인데. 형님은 어떻게 하시고 싶으신데요?
괜히 같이 가겠다고 우겼다가 이 남자가 헤어지자고 하면 안 되니까. 내가 일단 먼저 이 남자랑 결혼해서 자리 잡고 그 나라에서 어느 정도 살다가 애를 데려가야 할 것 같아. 서로 어느 정도 익숙해져야 그 사람도 아들을 받아들일 수 있겠지.
글쎄요. 저는 도저히 그 말이 이해가 안 가는데. 그럼 형님 혼자 외국 나가버리면 조카는 어떻게 해요? 어머님이 키워주시겠대요?
우리 엄마가 나이도 있는데 어떻게 애를 전담해서 키우겠어? 같이 키워줄 젊은 사람이 하나 있어야지. 올케가 우리 애 유치원 들어가기 전까지만 데리고 살아줘.
네? 제가요?
우리가 남도 아니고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아직 애도 없겠다. 딱인 것 같은데.
아니, 그건 그거고 형님이 언제 애를 데려가실지도 모르는데 제가 어떻게 책임지고 키워요?
지금 당장은 무리고 내가 꼭 유치원 들어가기 전엔 데리고 갈게. 웬만하면 나도 안 된다고 고집을 부렸을 텐데. 이 남자 사업이 워낙 잘 된다고 해서 놓치긴 아깝더라고.
이 년 정도 있으면 유치원 들어갈 나이인데 저한테 이 년이나 애를 맡기실 생각이세요? 만에 하나 그때 돼서도 아이랑 같이 살기 싫다고 하면 어쩌실 건데요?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해 볼 문제지. 뭐야? 자꾸 내 말에 토다는 이유가 뭔데? 우리 아들 키워주기 싫다는 소리야, 지금?
이게 싫고 좋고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애 아빠도 있고 친엄마도 멀쩡하게 있는데 왜 굳이 남의 손에서 애를 키우려고 하세요? 아무리 재혼이 하고 싶어도 그렇지 형님 배 아파 낳은 자식인데 불쌍하지도 않으세요?
그래서 때가 되면 내가 데려간다니까?
그게 이 년이 될지 이십 년이 될지 모르는 일이잖아요. 솔직히 조카가 싫은 건 아닌데 단 이 주도 제가 봐주기 싫어요. 재혼을 하건 말건 제가 상관할 바는 아니지만 어떻게 애를 버려놓고 혼자 외국 나가 살 생각을 할 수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내가 하는 이야기 지금까지 못 들었어? 그럼 이 남자가 나랑 결혼 안 할 것 같다니까?
그런 사람이라면 헤어지는 게 낫죠. 형님은 아이 엄마잖아요? 이 년 뒤에 유치원 다닐 때 돼서 아이 데리고 간다고 해도 그때도 싫어해서 아이 괴롭히면 어쩌실 건데요?
아니, 진짜 말이 안 통하네. 내가 그 사이에 같이 살면서 이 남자 마음도 바꾸게 만들면 될 거 아니야?
지금도 싫다고 하는데 그때 가서 잘도 마음이 바뀌겠네요. 아무튼 저는 애 봐줄 마음 없으니까 어머님한테 맡겨놓고 가시든 애를 데리고 가시던 마음대로 하세요.
됐다 됐어. 피도 눈물도 없는 올케한테 부탁한 내가 잘못이지. 어렵고 힘든 일 있을 때마다 서로 돕고 사는 게 가족이야. 올케도 결혼한 지 벌써 이 년이나 지났는데 아직도 애 안 낳는 걸 보면 성격이 됐건 몸 어디 하나가 안 좋은 거 아닌가 모르겠네?
저희 자녀 계획은 저희가 알아서 할 테니까 형님 앞일이나 신경 쓰세요. 생각 없이 일단 낳아놓고 다른 남자랑 바람 피워서 이혼당한 사람보다는 제가 조금이라도 나으니까요.
뭐야? 지금 그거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야?
그럼 바람 피워서 이혼당한 사람이 형님 말고 누가 있는데요? 진짜 창피한 줄 아세요.
이게 주제넘게 어디서 훈계질이야?
아무튼 저는 신경 안 쓸 겁니다. 재혼을 하시던 외국을 나가시던 맘대로 하세요.
야, 너 진짜 내가 가만 안 둘 줄 알아?
나이는 적지 않게 먹었으면서 어쩜 이렇게 철이 없는지 모르겠어요. 내 배가 아파서 낳은 자식인데 책임감이라고는 없는 사람인가 봅니다. 제가 듣기에는 시어머니도 손잡아줄 수 없다며 거부하셨고 신우도 얼마 못 가 그 남자한테 차였다 하더라고요. 저희 때문에 결혼 못했다고 어머님이랑 저를 욕하고 다닌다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신경 안 쓸 생각입니다. 가족끼리 돕고 살아야 한다는 말은 이럴 때 쓰는 말이 아닌데 본인 신경 쓰기 싫을 땐 출가외인이라고 남 취급해달라면서 아쉬울 때만 가족입니까? 남편은 물론이고 시부모님도 이번 일을 계기로 신우와 거리 두고 살기로 했어요. 괜히 힘들게 도와줘봤자 고마운 줄도 모르는 인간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